네, 학교에서 교관 10년을 하고 이제 지난달에 25 보병사단으로 전출을 갔습니다. 가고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이사까지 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10년 동안 이 자리에 있게끔 인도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먼저 간단히 제 가족을 먼저 소개해드리면 가장 좌측에 있는 분이 <laughs> 저와 함께 있는 우리 정순희 집사이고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 있는 큰아들 찬이, 그리고 찬호, 우리 막내딸 찬미입니다. 먼저 혹시 할 이야기 있나? 없나요? 네, 좀 말이 조금 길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이게 좀 준비한 건 아니고요. 앞서 얘기한 대로 저는 10년 전에 여기 봉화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로부터 그전 제가 첫 군생활을 하게 된 곳이 바로 우리 통신학교였습니다. 30년 전 94년 2월 26일 날 정확하게 여기서 예배를 드리면서 한 가지 다짐한 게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우리 학교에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이라고 작게나마 혼자 기도했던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10년 전 저기 군생활했다가 20년 하고 나서 이렇게 다섯 가족 식구를 이끌고 다시 우리 봉화교회를 찾아왔고 10년간 있으면서 우리 성도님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아주 신앙적으로 행복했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이제는 가게 되었습니다. 가게 되었는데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모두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신 대로 이 자리를 지켜주시고 복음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특기병 형제들 아니 우리 신혼 형제들 간에 모두 건강하게, 이 건강하다는 것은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영적으로도 건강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정말 사회 지도자로서 여기서 얻은 그런 신앙생활을 갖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저는 제가 첫 발을 하사로 시작을 해서 지금 준사관까지 이러면서 한 가지 다짐했던 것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군생활하는 동안 저는 제가 오를 수 있는 계급에서는 최고 계급으로 오르고 싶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없었습니다. 군대라는 특성도 있고 그것이 무엇보다 강하기 때문에 제가 힘이 있어야 제가 사랑하는 형제들을 지켜줄 수 있다는, 그리고 제가 힘이 있어야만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진급에 대한 욕심도 솔직히 상당히 강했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또한 그렇게 한 발 한 발 진급하시고 또 이 자리를 또 지켜주셔서 우리 봉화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이 되기를 함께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과 그리고 가정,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저희가 또 떠나게 되었는데 너무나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그나마 정말 우리 목사님과 우리 가정, 목사님의 가정이 우리 봉화교회를 굳건하게 영적으로 지켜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솔직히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이 <laughs> 많이 그립고 소중하겠지, 소중해서 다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데 이해해 주시고요. 저희 가정 못난 모습 보여드릴 때도 있고 때로는 믿음이 약한 모습도 보여드릴 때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디 가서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감사했습니다. 네.